이제 우리 매니저가 진짜 저 아무것도 없을 때, 지금보다 더 학고일 때 와주셔가지고 도와주신 매니저가 있는데, 이제 우리 매니저가 예, 군대를 가게 됐습니다.
방송 초창기부터 매니저 역할로 고생해준 화이트 매니저가 군대를 간다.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 매니저 출근인데 과거 칼춤 추던 시절과 다르게 평화로워진 채팅창. 오늘은 그에게 마지막으로 칼춤과 선물을 주려고 한다. 코모리와 저격단은 정해진 시간 내에 숨바꼭질을 진행한다. 잡힌 사람은 그 즉시 매니저 손을 위해 숨바꼭질이 끝날 때까지 밴을 당한다. 반대로 저격단을 못 잡을수록 마지막 선물로 사줄 식사의 가격이 내려간다. 고기부터 해서 점점 내려가 슈넬치킨과 해빔소까지 내려가니 사실상 손별회가 아닌 손절회. 지금부터 시작이다.
자, 지금부터 일단 오 분 동안 우리 매니저들이, 아, 저격단들이 숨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손별회 끝입니다. 자, 이제 손절회 진행합니다. 손절회. <laughs> 빨리 숨어. 빨리 숨어. 자, 자, 뭐야 이 사람? <laughs> 아, 이 사람 입가심하고 가네. 어, 빨리 안 가? 아, 이, 이 근처에 있을 법한데. 어디 갈까 매니저? 추천한 데로 갈게. 자, 어디 갈까? 마이크 집 한번 가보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 집. 아, 되게 넓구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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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왜 뜨지? 뭐야? 아니, 설정을 잘못했나 본데? 그러니까 찾은 걸로 합시다. 예. 근데 그 사이에 어디 갔어요? 뭐야? 야, 놓쳤어! 야, 어디 갔어, 이 인간! 아니, 그걸 그 사이에 도망갔다고? 그건 아닐 거예요. 네, 이동 가능. 이럴 때 잡아야 돼. 이동할 때 딱 이동하면 보이잖아. 어? 왠지 퍼시픽 은행 근처 한 명 정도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와서 스쿠터를 얻었네요. 아, 여기에 없다고? 아, 이거 에반데? 뭐라고 지나갔다고? 잠깐만, 지나갔다고요? 미쳤다. 어? 뭐 터졌어 지금. 잠깐만. 어, 시민들이 저기서 도망와. 어어어어. 제보, 제보! 제보! 이 근처인데? 어어, 어, 도망간다. 여긴가 보다. 네. 어! 찾았다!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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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폭직이다! 폭직! 자, 해빔소는 벗어났다. 자, 해빔소 벗어났고요. 오십 분 만에 한 명 찾았습니다. 네, 아! 자, 다음 경찰서 쪽 한번 가보자. 아, 어디 있을까나? 뭐야 이거 소리 어디지? 완전 근처인데 이거. 올라가 보자 한 칸 더.
어, 저기다! 찾았다! 별똥별! 야, 저기서 쏘서 우리를 어 저쪽으로 유인하는 거였어 지금. 어, 저 사람들 말이야. 이쪽에서 쏘는 거 봤단께? 어? 근데 어딨냐? 야, 이제 안 쏘는 거 봐. 와, 걸릴 것 같으니까 안 쏘는 거 보소. 어. 어? 뭐 보였어요? 잠깐만, 어디? 아이디가 보였다고? 저거를, 아! 일로와! 푹식! 푹식! 자, 남은 사람 두 명! 뭉치님과 마뱀님. 오케이, 오케이. 자, 내가 볼때 이 건물에서 날리는 것 같아. 이쪽 건물에서. <laughs> 어? 왜 또 밑에냐 이번에? 어, 저기다! 찾았다! 아! 네, 아! 야, 이거 진짜 매니저 슈넬치킨 사주게 생겼는데 이거. 아, 깜짝이야! 아, 제이드님이었어. 아, 놀랬잖아요. 아, 찾았다! 일로와. 일로와요. 좋아요. 오케이. 야, 수영장 뭐야. 자, 우리 매니저 치킨까지 확보. 자, 마지막 이제 손뭉친이 남았습니다. 여기 집까지 포함이란데 여기 집일 수도 있어. 어. 아, 여기 오토바이 넘어지는 거 보이죠? 야, 뭉친이 나와요. 어, 뭐야? 아, 이렇게 허무하게 찬다고? 아, 야, 마지막에 우리 뭉친님까지. 아! 뭐 마지막은 서바이벌이야? 야, 뒤졌다. 잡아! 잡아! 이런 변수를 준비해두다니. 아! 아, 딱 기다려! 아, 이거를. <laughs> 자, 일단 룰렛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나, 아, 왜, 왜, 왜? 아, 미친, 아! 아니, 잠깐만. 아니, 술래잡기 뜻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니, 술래가 잡는 게 아니라 술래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매니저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야, 차로 죽이자, 차로. 그래. 차가 있었네.
Nope.
아, 사륜금지. 아, 누구 편이야? 아, 여러분들. 아, 어디 갔어? 그렇지! 자, 지도 오 초만 딱 키도록 하겠습니다. 어딨어? 요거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야, 여기야? 야, 저기 있다. 뒤졌어. 야, 어디 갔어? 아직 멀리 못 갔어. 여기 있다! 아! <laughs> 티비 꺼져! 야! 저 있잖아! 아, 아, 뭐야, 왜 못 때려? 일로 와. 아, 이거 조준이 안 돼.
야, 어디 있을까? 이제 내가 숨어야 돼. 야, 어딨어? 어어어어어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저씨, 내 돌진, 돌진! 그렇지, 아저씨 먼저 가, 먼저 가. 아저씨 먼저 가. 그렇지, 저기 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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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등장! 아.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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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저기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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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대. 이번에는 잡습니다. 물론 내가. 아, 저희가 왜 이렇게 잘해? 아, 뉴비 맞아? 아니, 저 사람 시작한 지 두 달도 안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오케이, 오케이. 같은 팀, 팀! 어디야? 야, 여기 있다! 까꾸! 이거 몰랐지? 야, 취객 잡아! 야, 야, 취한 사람 말려! 야! 야, 이십 분 남았어. 야, 어느새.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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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앞에서 먼저 맞아주고, 그렇지! 그 다음 내가 바로 무빙을 쳐서. <laughs> 아니, 벌써 열아홉 번 죽었네. 아니, 너 보였다! 그렇지! 잡아! 저희가 잡아! 잡아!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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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빠세! 빠세! 아, 뭐야! 아니, 왜 저 이걸, 아니, 미친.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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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와우! <laughs> 좋아, 숨어있다가 나타납니다. 좋아, 좋아. 지금이니! 그렇지! 아! 아! <laughs> 우리 뭐하냐고! 아니, 씨. <laughs> 우리, 아니, 왜 세 명이서 한 명을 못 이기는 거야? 선빵 치고 못 잡는 거 봐라, 진짜. 아, 매니저 좀만 기다려봐요. 야, 남은 시간 칠 분, 칠 분! 야, 칠 분 남았어! 어딨어, 어딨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적은 외나무다리! 나이스! 술을, 어? 곱게 먹으란 말이야! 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육 분 남기고, 네, 우리 마지막 술래까지. 자, 다 들어온 거야. 아, 이 사람! 아, 맞네! 야, 이거 진짜 반전이다! 와! 아까 마지막 출발할 때 혼자 술 먹고 갔잖아요. 복선인 거야? 와, 진짜 술 먹지 대박. 야, 그거를 지금 노린 거요? 자, 뭐야, 이 사람! <laughs> 아, 이 사람 입가심하고 가네. 어, 빨리 안 가? 그만 마셔, 이 사람. <laughs> 그거 난리를 쳐놓고 또 마시고 있네, 이 사람. 아, 참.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화이트 매니저 송별회, 예, 송별회 and 손절회 다 마쳤고요. 예상치 못한 보스 레이드가 있었는데 오히려 더 재밌었습니다. 예. <laughs> 아, 본인은 무서웠어요? 우리는 본인이 제, 제일 무서웠어요. <laughs> 아, 본인은 무서웠다고 하네요. 네, 아, 오그거려 죽는 줄 알았네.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다들, 아, 연기하느라 수고했어요. 네, 다들 이제, 어, 가, 가자, 가자, 가자. 네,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